언니! 이거 깼다!
그래? 그냥 보고만 있어. 시와 언니가 올 때까지 기다리라고 했어.
알겠어.
오.
말하고 싶어?
오, 오, 오.
야, 조용히 해. 그럼 내가 이거 떼줄게. 너 이거 떼도 조용히 해야 돼.
아!
아, 미안. 살살 뗐어야 되는데.
야, 이 씨발, 너 뭐야? 어? 지금 뭐 하는 거야? 씨? 이런 또라이 같은 년이 너 뭐냐니까!
내가 조용히 했기로 했잖아.
뭐야, 조용히 해, 미친년아!
아니, 언니 그게 조용히 했기로 했는데.
야, 이거 안 풀어? 아! 이거 빨리! 이거 빨리 풀라고, 씨발, 빨리! 야, 하지마! 하지마! 하지마!
나 조용히 해, 언니한테 혼나.
아!
아, 이게 약,
아! 아!
아, 약속을 안 지켜.
씨발. 야, 아? 내가 이렇게 하기까지 다시 못 붙이겠지?
너 진짜 혼나고 싶어?
혼나? 씨발, 이거 안 풀어? 이 씨발년이, 너 진짜 내가 나가면 죽여버린다.
조용히 해.
아, 빨리 풀라고, 씨발! 아, 이런 미친.
그러니까 왜 약속을 안 지켜?
야, 이 씨발년아! 너 진짜 죽여버린다!
아이 새끼 존나 시끄럽네.
언니 미안해.
됐어.
그래도 시와 언니가 살려두라 했잖아.
사람 그 정도로 안 죽어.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시끄럽게 굴잖아. 제니 말도 안 듣고.
언니 제니가 잘못한 거야. 순이 언니 혼내지 마.
순이를 왜 혼내? 괜찮아.
아저씨, 안 죽은 거 알아. 눈 떠봐. 눈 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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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, 살려주세요. 살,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살려, 살려만 주시면 뭐든 하겠습니다.
살고 싶어?
예, 뭐, 뭐든 할게요.
뭐든?
네?
아, 뭐든.
네, 그 뭐 할 수 있는 건 뭐, 뭐, 뭐든.
그럼 사람도 죽일 수 있겠네.
아니, 그건 좀, 예, 예,
왜? 그만한 짓거리도 해봤던 새끼가.
저 무슨 말씀이신지 죄송합니다. 죄, 죄송합니다.
나한테 죄송할 거 없어. 큰 죄를 지었는데 네가 벌을 덜 받아서 그런 것뿐이야. 그래서 내가 지금 그 죄에 합당한 벌을 주려고. 알겠니?
저, 저, 저 그게 서, 선생님, 서, 선생님. 야, 이 씨발년아! 너 죽여버린다 진짜!
내가 찾을 거야.